안녕하세요. 오늘은 뭐 할 말이 있었는데 여러분들이 다시 아니 원하시는 거 댓글로 쳐주세요 하는 거는 뭐 어제 올렸는데 뭐 댓글 사용 중지라는 게 되어 있고 그냥 다시 찍어보려고요 이제. 그러면 오늘은 뭐 여러분들이 원하신 거 있다면 댓글로 쳐주시고 그럼 구독과 좋아요도 많이 눌러주세요. 그 뭐 먹방 아니면 뭐 노래 아니면 뭐 밖에서 뭐 영상 찍는 것도 하겠습니다. 아, 그런 걸 뭐 밖에서 찍는 것도 나쁘진 않은데 그런 걸 한번 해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고요. 여러분들이 원하신 거 있다면 진짜로 댓글로 쳐주세요. 그럼 안녕.